8번에서 10번은 왼쪽에 있는 이 paragraph 읽고 조금 문제를 풀어줘야 되겠다, 그지? Conowingo Reservoir라고 지금 저수지가 하나 있는데 지금 original storage capacity가 얼마래? 지금 original capacity가 30이라 그랬고, 그지? 근데 1928년 뭐 끝 날 무렵에 이 original capacity가 30만이라 그랬고 그 해에 지어졌다, 그지? 그래서 1929년부터 지금 이 서스커하나 이 강에 의해서 지금 퇴적물들이 침전물들이 지금 계속 뭐 흘러 들어와 가지고 이 저수지에 쌓이겠다, 그지? 그럼 저수지에 당연히 침전물이 쌓이는 거니까 물을 저장할 수 있는 이 부피는 점점점 줄어들겠지, 그지? 그래서 reducing해서 줄어든다 그랬단 말이야. 이 capacity가, 그지? 1년에 얼마만큼? 1700만큼 계속 줄어드는 거지, 그지? 이해됐습니까? 지금 간단히 얘기해서 저수지에 지금 이제 물을 담을 수 있는, 수용할 수 있는 양이 30만인데 지금 매년 침전물들이 뭐 흘러 들어와 가지고 1700씩 계속 줄어들고 있다라는 얘기다, 그지? 자, 8번 볼게. 8번 문제에서 어떤 그래프를 찾으랬냐면은 지금 이 reservoir의 capacity가 C인데, 그지? 지금 시간에 따라서 어떻게 되냐고 물어봤어. 처음에는 30인데 1년에 지금 1700씩 계속 똑같이 줄어들지, 그지? 근데 linear란 말이야. 그지? 1700씩 똑같이 빠지는 거니까 linear. 근데 점점 작아지지, 그지? 그래서 답은 A가 되어야 될 거란 말이야. 이해됐습니까? 매년 1700씩 똑같이 줄어들기 때문에 얘는 linear function이라고 봐야 되는 거고 점점 줄어드는 거니까 slope는 negative 돼서 A의 그래프가 되어야 돼.